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타입스크립트 기초문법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정말 환영합니다. 제가 예전에 타입스크립트 관련해서 관심이 있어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게시글식으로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올렸었거든요. 이제 그거를 한번 뭐 스위프트 기초문법이나 코틀린 기초문법처럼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타입스크립트 관련해서 이제 게시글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입스크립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요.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타입을 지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이제 강제성을 띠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개발할 때만이라도 이제 타입을 지정해서 쓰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이제 타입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우리가 그런 뭐 웹서버라든지 아니면 이런 웹사이트를 돌릴 때는 결국에는 자바스크립트로 돌아가긴 해요. 그래서 그 과정이 한번 있거든요. 그것도 이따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 영상은 이 시리즈물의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자료라든지 아니면 컨텐츠들 이런 것 조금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요 링크도 걸어둘 건데요. 이제 여기 오시면은 이제 공식 문서랑 여기 링크를 제가 걸어놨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공부 자료는 일단 타입스크립트 공식 문서랑 그리고 타입스크립트 Deep Dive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기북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저 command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글 문서도 잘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한글 문서로 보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영문으로 되어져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데 오셔가지고 이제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타입스크립트 자체도 공식 문서가 굉장히 잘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를 먼저 하지 않았지만 그냥 바로 타입스크립트로 공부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타입스크립트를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런 여러 가지 문서들도 공식 문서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좋은 자료들 많으니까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Next.js 포트폴리오 사이트 만들기 요거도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요. 좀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들어가셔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타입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VS Code나 이런 데서 돌리면 좋겠지만 편하게 이제 돌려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타입스크립트 Playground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냥 구글 창에다가 타입스크립트 Playground라고 치셔도 나와요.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타입스크립트 Playground 이렇게 하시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딱 들어오시면 이런 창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는 아주 간단한데요. Day 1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스크립트에서 변수와 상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냥 변수는 let이라고 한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my name 이렇게 하잖아요. my name 그리고 자료형은 string이다 해가지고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myName을 바꿀 수가 있어요. 한번 우리가 변수에 할당하고 나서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run을 하시게 되면 여기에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결국엔 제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타입스크립트는 우리가 개발을 할 때는 이렇게 타입을 강제하지만 결국엔 이게 자바스크립트로 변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타입스크립트로 작업을 하지만 실제로 이제 변환된 자바스크립트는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뭐 상수에 대한 내용도 나오는데요. 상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const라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myage는 자료형이 number이고요. 이렇게 했어요. 만약에 10이라고 했는데 이제 myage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에러가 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형태가 변하지 않는 거를 우리가 상수, 즉 constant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뭔가 프린트를 찍어 보시거나 그럴 때는 이제 console log로 하시면 돼요. Console log에서 이제 변수를 넣으시면 됩니다. myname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run 하게 되면 여기 로그라는 부분이 있어요. 로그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이 찍힌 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